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안녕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네, 오늘도 우리 복된 주의 날에 우리 성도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또, 음, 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어, 여러분 우리가 사는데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어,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뭐가 가장 중요할까? 저는 뭐니 뭐니 해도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먹지 못하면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금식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시험한 것도 뭐 시험하셨죠? 네, 먹는 거 가지고 시험을 하셨습니다. 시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이제 우리 돌아가실 때 보면 뭐라고 하는가, 곡기가 끊어졌다 그래요. 근데 우리 권사님들 이렇게 계시지만 이렇게 교회에 오셔서 주일날 식사를 아주 맛있게 잘 드시는 거 보면 제가 목사로서 가슴이 뿌듯합니다. 아유, 권사님도 건강, 우리 장로님 찬양 인도하시다가 그러셨지만 우리 한 권사님 오십 년 사시고 우리 박 권사님도 오십 년 사시고 저, 저 우리 저 유 권사님도 또 근영이 권사님도 한 오십 년씩 꼭 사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에, 오래 사시더라도 곡기를 끊으시고 사는 게 아니고 잘 드시고 건강하게 오래 사셔야지 복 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안 하신다면 그냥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일찍 데려가세요. <laughs> 그렇게 <laughs> 기도하십시오. 자, 사실 우리가 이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다른 것을 생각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림은 먹을 것을 요구하고 목마름은 마실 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이나 음료는 사치가 아니라 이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며칠 전에 한번 제가 아파봤더니 아픈 게 아니고 이제 갑자기 뭐 이렇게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음식을 하루를 금식해 봤더니요. 그 다음날 아침에 배가 고파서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막 먹고 그런 적이 있습니다만 조심해서 먹긴 했습니다만, 자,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라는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의가 뭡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의는 의롭게 바르게 사는 거. 여러분, 의라고 하는 것은 그거 아닙니까? 의롭고 아주 바르게 아주 정말로 깨끗한 그런 삶. 과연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너희들은 바르게 깨끗한 삶을 살아라. 그것을 위해서 막 주리고 막 갈급한 그런 인생을 살아라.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아닐 겁니다. 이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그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곳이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이냐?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고 그곳은 성령 안에서 오직 성령 안에서 뭐가 있다고요? 의와, 따라합시다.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곳. 믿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기쁨이 넘치는 그런 곳이다 하는 거죠. 예수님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가 뭡니까? 이 의는 이 그 원문에, 원문에 보면 이 디카, 디카이오스라는 단어인데요. 올바른, 하나님이 보실 때 바른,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인이라는 말은 디카이오순이라는 단어인데 의지나 생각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는 사람, 그런 뜻이. 다시 말하면 이 의라는 것은 이 바른 관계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는 것이 의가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라 하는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과 어떤 관계요? 올바른 관계를 갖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것. 여러분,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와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해주셨습니까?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뭐라 그랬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뭐 하지 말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너희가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담에게 주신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근데 아담과 하와가 이것을 범죄해서 이 관계가 멀어졌지 않습니까? 파괴되었다는 거죠. 근데 타락한 인간을 버리지 않으시고 또 다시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살아라 하는 계명으로 열 가지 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 계명을, 이 십계명을 주신 목적은 사람들에게 올가미를 씌워 죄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이 십계명을 주셨다는 것이죠. 근데 지킬 수가 있습니까? 이 율법을 지키지 못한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과 이 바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 뭐냐 하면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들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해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누구시죠? 예수님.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길로 열어놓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우리는 떨어져 있었는데 그 떨어진 우리를 연결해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누구시죠? 예, 예수님. 하나님과 우리의 담이 막혀 있어서 도저히 갈 수가 없습니다. 그 갈 수 없는 그 담을 무너뜨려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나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 누구시냐? 오직 누구밖에 없습니까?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주님이 못 박히신 십자가는 우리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다리가 되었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죄와 허물을 깨끗이 씻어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찬양 드린 거, 아침에 우리 찬양팀이 찬양하였던 죄에서 뭘 얻었습니까? 자유를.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자유를 얻었어요? 예수의 피로. 믿습니까? 예수의 피로 우리는 자유를 얻었다 하는 그런 얘기. 하나님과 더불어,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들은 화목한 관계를 맺게 해주신 분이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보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뭐가 되었다 그러죠? 화목되었다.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까? 근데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든지 예수께로 나아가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화목할 수 있는 그 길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과 우리들의 바른 관계를 맺는 데는 꼭 예수님이 합니까? 예수님 외에 다른 것으로는 되어질 수 없을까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과연 하나님과 화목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마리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지 않았잖아요. 여러분, 석가모니로도 안 됩니다. 알라도 안 돼요. 지식, 철학, 도덕, 돈, 선행으로도 이것은 결코 하나님과 화목을 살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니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주신 분이 예수님이시요, 이 예수님의 의를 통하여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주리고 목말라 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해주시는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바른 관계를 맺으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주님과 나와 바른 문제, 그러니까 하나님과 내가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그 중간 단계를 거쳐가야 되는데 그분이 누구시냐면 성자 예수님이. 근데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나 혼자 단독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 나갈 수 있습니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갈 수 있는데, 먼저 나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셔야 됩니다. 믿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예. 그래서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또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면 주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라간다는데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바른 관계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나의 누구라 그러죠? 친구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말, 주님께서 여러분 주님이 친구라 하고 하는 때, 와, 참 여러분들 친구 있습니까?
저도 몇몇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도 시골에 있는 친구들 가끔가다 이렇게 전화 옵니다만, 뭐 사실은 제가 신학을 하면서 이렇게 시골 떠나와서 한 삼십, 거의 한 아직 사십 년은 안 됐습니다만 삼십 년이 지나서 어, 시골 친구보다 또 어떤 의미에서 이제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사귀었던 그 친구들 참인데 힘이 돼요. 든든해요. 근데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셔서 나와 늘 함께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에게 돕고 나를 인도하신, 나에게 이렇게 조언해주고 힘을 줄 때 여러분들의 인생에 큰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이 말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면 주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의를 갈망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여러분 주리고 목마름이 무슨 뜻입니까? 갈망한다, 갈급한다 그런 뜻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이 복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를 사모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참 이, 어, 그 지금까지 과연 나는 어떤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왔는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내가 주님을 내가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내가 과연 그 말씀대로 행하고 살아왔는지, 우리는 그 말씀을 부여잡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그러한 귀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의를 사모하고 목말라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주리다라는 말은 페이오나라는 단어인데요. 음식을 먹지 못해서 오는 굶주리다, 몹시 배고프다 그런 의미하고, 또 하나는 열심히 구하다, 간절히 바라다, 갈망하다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또 여기 이 목마르다는 말은 딥사오라는 단어인데요. 이 딥사오라는 단어는 물을 먹지 못해서 목마름과 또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기를 애타게 바라다, 갈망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우리가 이게 보면 과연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 주리고 목말라 합니까? 어떤 사람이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죠? 살아있는 사람이 주리고 목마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 전에 모로코에서 지진이 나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무더, 그 건물에 깔려있고. 그래서 이제 건물에 깔린 사람들이 이렇게 구조한다고 구조해봤더니 많은 사람 죽었지만 그래도 갇혀있는 사람들 가운데 몇몇 천 살아난 사람 것을 보았습니다.
죽은 사람에게는, 생명이 끊어진 사람에게는 뭐가 없습니까? 주림과 목마름이 없습니다. 그러나 같은 장소에 갇혀 있어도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는 순간이라도 더 빨리 구조되기를 바랄 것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곳에 있는 사람은 목마름과 굶주림의 고통 때문에 마실 것과 이 먹을 것을 애타게 갈망했을 것입니다. 우리들의 몸은 음식을 먹지 않으면 배고픔을 느끼고 음식을 요구합니다. 물을 마시지 않으면 목마름을 느끼고 마실 음료수를 요구하죠. 그렇다면 육신의 몸이 이렇다면 영적인 현실에, 영적인 현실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그리스도 밖에서 영적으로 죽어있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의에 대한 주림과 굶주림은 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찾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의가 뭐고 이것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찾지 않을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을 받은 우리 영혼은 의를 먹지 못하면 의에 대한 배고픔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도 이 믿음이 거듭난 우리들의 영혼은 이 의의 생수를 마시지 않으면 영혼의 갈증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정말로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주님의 자녀로서 내가 살아가고자 하는 이런 이 그 애타는 마음이 없다면 그런 사람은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예요. 그런 갈급함이 있어야지 내 영혼이 살아있는 영혼이라 그 얘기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받은 영혼은, 성도는 하나님의 의 십자가에 대한 간절한 갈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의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까? 십자가의 구속의 의에 대한 굶주림과 목마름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자 하는 애타는 소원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영혼은 살아있는 거예요. 영혼이 살아있으면 그런 애탐, 이 주림과 굶주림이 있다는 것이죠. 또한 어떤 사람이 주리고 목말라 합니까? 건강한 사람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그 추석 지나고 반, 다음 날부터 몸의 컨디션이 이제 연휴 지나고 났는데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이게 그, 아, 뭐 먹고 싶은 마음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 몸이 회복이 되니까요, 안 먹으면 못 견디겠어요. 한 끼라도 건너뛰면 배고픔을 느끼고 갈증을 느낍니다.
건강이 좋지 않다는 증거가 뭐죠? 병들었다는 증거는 밥맛이 떨어졌다. 입맛이 떨어졌다. 그래서 건강을 회복하면 제일 먼저 챙기는 것이 식욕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이 영적으로 병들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이 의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관심이 없어버려요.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기가 싫어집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인간으로서 기본적인 식욕자, 정욕과 명예욕과 지식, 부동 이런 여러 가지 욕구들이 있습니다만 건강한 영혼을 가지고 있는 성도는 의에 대한 강한 욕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의에 대한 목마름과 주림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마틴 루트, 마틴 루터가 사실 천주교 신부예요. 근데 그가 살아가면서 이 의에 대해서 나는, 왜냐하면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마다 생각하는 것마다 신부는 얼마나 거룩합니까? 근데 마음속에 생각하는 게 악한 생각이 나고 자꾸 그러니까 이 의 때문에 자기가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제 그 로마에 가면 이 베드로 성당이 있습니다. 베드로 성당에 이제 이십여덟 계단이 회개의 계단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이렇게 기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를 고행을 하면서 아, 막 이렇게 어 부단히 금식을 하고 이런 가진 노력을 하면서 자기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그래서 막 힘을 다해서 막 이렇게 올라가면 자기가 이런 고행을 쌓으면 내 죄가 용서받겠지 이런 마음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 스물여덟 계단을 다 올라가고 난 뒤에 그의 마음이 시원해졌느냐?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이 정말로 이 그 루터가 그 계단을 올라갈 때 참 그런 심정이었다 그래요. 우리 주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고난을 받기 위해 그 계단을 하나하나 올라가셨듯이 나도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 그 길을 따라가리라. 이런 마음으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이 계단을 하나 이제 올라가서 이제 주님의 계단, 이 고난이 나의 고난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서 이 스물여덟 계단까지 올라가면 주님이 야, 루터야, 내가 네 죄를 다 사했다. 이래야 되는데 그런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자기 죄가 용서받았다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다 올라가도 여전히 마음속에 죄가 도사리고 있는 것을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죄가 그대로 도사리고 있는 것을 알고는 그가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인간의 가진 고행과 인간의 수양으로는 죄에서 벗어날 길이 없구나. 여러분, 아무리 내가 고행을 하고 수도를 쌓는다 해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 용서받는 게 아니에요. 마틴 루터가 마지막에 이 로마서 성경을 연구하다가 그 가운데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 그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할렐루야. 여러분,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러잖아요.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이 전한 말씀 아니에요. 그 전한 말씀에 하나님의 의가 누구세요? 하나님의 의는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의인이 된다 하는 그런 얘기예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 말을 부여잡고 마틴 루터가 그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신칭의 의롭게 되는 것은 뭐 때문에 우리가 의롭게 됩니까? 믿음으로 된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것이죠. 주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으나니 그들은 배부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배부르다는 말이 뭐죠? 충만하다. 가득 찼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가 부르다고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들 배가 빵빵해지시기를 <laughs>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영혼이 정말로 풍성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의를 감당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까? 의가 되시는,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의가 되시는 주님께 나오십시오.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우리 한번 이 말씀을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사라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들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마음껏 먹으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겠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아, 그렇죠. 다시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리니, 그 다음 내가부터 같이 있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너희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영생수가 되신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솟아나는 영생수가 되시는 거예요. 가득 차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세요. 그래서 주님이 떡을 나눠주신다잖아요. 이 떡을 먹는 자마다 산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떻게 해서 네 살을 먹어야지 우리가 사느냐 하고 못 믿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이 생명의 떡, 살을 먹어야 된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할 때 주님의 그 살을 먹고 그 피를 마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것이 그 말을 하는 거예요. 혹시 아직도 이 말을 마시지 못하는 성도가 있습니까? 아직도 주님이 주시는 이 떡을 먹지 못한 자가 있습니까? 이제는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이 주시는 이 물과 이 떡을 먹고 마시고 여러분들이 풍성한 삶을, 만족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누구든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이제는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의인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우리가 믿고 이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을 정말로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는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지만 주님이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시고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수를 주신 주님, 이제는 우리에게 있는 이 영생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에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에 기쁨을 주시고 주님이 주신 참된 평안 속에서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했다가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정말 상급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찬, 찬.